김아중.
안녕하세요, 주원입니다. 드레스 때문에 넘어지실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
네, <laughs> 저도 조마조마했습니다.
좋아 보이시는데요. 네. 이렇게 멋진 두 분과 함께 셋이 이렇게 백상예술대상.
새로움, 네, 이런 것들이 정말 좋은데요.
네.
근데 다 바뀌어도 절대 바뀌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네, 그게 뭐냐면요.
네.
일간 스포츠가 주최하고
하이원 리조트, 경희의료원, 중앙일보, 조인스 엠에스엔에서 후원한.
아, 제가 오늘 할 멘트 중에 가장 중요한 멘트였습니다. 네. 네, 첫 시상을 시작할 텐데요. 네, 백상의 혁신과 변화에 어울리는 분들을 네, 만나시게 될 겁니다. 네, 새롭고 설렘 만남을 열어줄 한 분을 지금 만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유희 씨.
네, 안녕하세요, 주원 씨. 오랜만이네요.
아, 유희 씨랑 <laughs> 이렇게 서니까 네, 작년에 어, 신인상 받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네.
네, 저희들도 너무 감격스럽고 정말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너무너무 생생하게 기억하는데요. 그때 같이 감격하고 혼자 이렇게 엠씨 보시기예요. 네, 그리고 최고의 파트너로 최강희 선배님을 뽑으셨던데 전 잊으신 건가요? 네.
대본에도 없는. 네. <laughs> 네, 근데 제가 최고로 재밌게 본 작품은 전우치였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유희 씨 다음 혹시 활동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우선 애프터스쿨로서 새 앨범으로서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주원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상을 받은 이후에 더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상 받으시는 분들에게도 그런 행운이 있길 바라면서 자, 발표해볼까요, 주원 씨?
우선 티비 부문 남자 신인 연기상 후보입니다.
아, 네. 아, 정말 쟁쟁한데요. 어, 과연 어떤 분이 상을 받게 될까요?
네, 아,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제사십구 회 하이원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남자 신인 연기상 넝쿨째에 굴러온 당신의 이희준 씨 축하드립니다. 티비 부문 여자 신인 연기상 후보였습니다. 네, 이 중에서 어떤 분의 이름이 불리게 될지 네, 유희 씨가 발표해 주십시오.
네. 제사십구 회 하이원 백상예술대상 티비부문 여자 신인 연기상 축하드립니다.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의 정은지 씨.
파라 천구백구십칠에서 성시원 역으로 연기자 변신에 성공한 정은지 씨. 지난해 복고 열풍의 주역이기도 했죠. 하이원 백사.
네, 이분들의 깊은 웃음이 더 많은 사람들을 웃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크게 웃어주실 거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높은 곳에서 많은 분들을 이렇게 한 번에 바라보니까, 아, 위에 공기도 좋고 참 기분이 좋은데요. 어, 이렇게 즐거운 시상도 있고 또 후끈한 무대도 있습니다. 네, 그거 아십니까? 남자 배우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걸그룹 일 위가 바로 이분들입니다. 어, 이 자리에 계신 남자 배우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요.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영화를 보고, 아시겠죠? 시스타입니다. 네, 이런 트렌드를 간과할 수 없기 때문에 올해 백상에서도 영화 부문 조연상을 신설했는데요. 네, 마동석 씨, 조은지 씨가 그 첫 번째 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저는 벌써 객석에서 깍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네, 수상만큼 시상도 기대되는 영화 부문 대상 시상. 네, 어떤 분이 시상하실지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뭐 행복했고요. 네, 또 두 분하고 함께해서 정말 영광스러웠습니다.
네,
네, 제사십구 회 하이원 백상예술대상. 네, 어느 해보다 치열하고 풍성했기 때문에 네, 작품을 만드는 모든 분들이 더욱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요, 더 멋지게 연기하고 좋은 작품으로 내년에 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